어머. 살살 가져가도 되거든?
응.
로운아, 밤에는 로운이가 입고 아침에는 어린이집 가야 되니까 엄마가 입혀주는 거야, 알겠지?
네.
아침에는 엄마가 도와줄게. 한 군데 들어갔네. 옳지. 엄마가 도와줘요?
아니야.
여기만 엄마가 이렇게 해줄게. 여기, 여기. 옳지. 다 됐다, 여기. 다 됐다. 옷이 다 뜯어지겠다, 로운아. 됐다. 이제 일어나서 하면 될 것 같은데? 로운아?
응?
일어나서 잡고. 아니, 장난치지 말고. 아니, 엄마 말고 저기 벽, 여기 잡고 해야지. 잡고 올려. 가서. 옳지. 잡고 바지 한쪽씩 올려요. <laughs> 엉덩이 올리고. 아이고, 아이고. 여기도, 이쪽 발도. 무슨 소리야. 엉덩이 올려, 이제. 엉덩이 쑥. 응? 자, 이제 위에 거 입어볼까? 위에 거 엄마가 도와줘요? 로운아? 저 들어야 돼? 어머, 어머. 자, 손 넣어.
깎아.
깎아?
응.
왜 깎아?
응? 깎아.